알려드립니다. 삼 위 입상자 전원은 경기진행 본부석에서 상장을 수령해 가시기 바랍니다.
몸으로 했어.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삼 위 입상자 전원은 경기진행 본부석에서 상장을 수령해 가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어, 저.
밀리면 안 돼. 그래서
그렇지. 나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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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잡, 잡았어. 잡았어. 아이, 뭐, 발 나오는 거 생각하지 마. 네가, 네가, 네. 야! 힘 들어갔어. 자기야, 자기야, 네 스타일대로 해. 니 빼고. 어.
주세요.
나팔이야. 네가 발을 많이 나가야 돼. 안 그러면은 안 그러면 안 돼.
잘하고 있어.
네가 발을 많이 나가려고 그래야 돼. 어.
보자. 아빠!
집중해. 집중 싸움이야, 집중 싸움.
여기야.
아,
발 많이 나가야 되는데.
남자 개인전 마이너스 오십팔 킬로그램 부 대진번호 팔십팔 번 수원시청 김혜훈 청 영천시청 조성호 홍 일 코트 출전 대기. 남자 개인전 마이너스 육십삼 킬로그램 부 대진번호 팔십구 번 서천군청 임지한 청 한국가스공사 조강민 홍 이 코트 출전 대기.
아유, 아깝다. 잘했어, 잘했어. 이렇게 밀고 하면 돼.
나갔어! 아이!
그렇지!
와!
내려가면 돼.
그대로 해. 네가 먼저 하면 거야.
왜, 왜 그렇게 시합을 뛰어? 그냥 하라니까.
내가 먼저 하라니까.
안 해?
자! 어허.
놔줘, 놔줘, 놔줘. 해봐.
집중해. 나온다, 나온다.
해보자고!
야야야.
낫다고!
하지 마.
해!
아빠를 밀어놓고 해.
야, 적중을 안 해?
들어갔어. 좋아, 좋아. 이제 들어간다. 집중해. 아직 시간 아직 많이 남았어. 집중해야 돼. 그대로 해야 돼. 먼저 해도 돼. 먼저 해도 돼. 말고.
야!
또, 또, 또. 말고.
야!
말라니까.
야!
집중해.
야!
아, 먼저 하라 그랬잖아.
이거 해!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자, 자, 어, 자. 후. 아.